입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귀한 교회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뒤에 분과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아멘. 반가워요, 권사님. 저를 보시고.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연을 날려보신 경험들이 많을 겁니다. 내가 연을 날려봤다 한번 들어보세요. 연 날려본 경험 있으신 분. 예지도 연을 날려봤어? 어렸을 때. 여러분, 연을 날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뭘 기다려야 돼요? 할렐루야. 바람을 기다려야 돼요. 바람이 없이는 연을 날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람이 불지 않는데 나는 연을 날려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렇지. 열심히 뛰면 됩니다. 그런데 무지무지 힘들어요. 힘껏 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가 숨이 차서 멈추는 순간 연은 떨어지는 거예요. 연은 달린다고 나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있어야 납니다. 바람이 불면 연은 바람을 타고 높이 높이 창공으로 치솟는 겁니다. 그냥 연줄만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혜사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마른 뼈들의 골짜기에 불과하다. 그런 거예요. 그러나 성령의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그리스도가 우리 삶 속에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우리 삶 속에 살아계시면 뭐냐? 생동감이 넘쳐요. 아멘. 얼굴 표정이 달라요. 모습이 달라요. 행동이 다릅니다. 무엇을 해도 성령 충만하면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성령 충만하여 기쁨의 예배, 감사 예배, 축복의 예배, 생동감이 넘치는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물론 성령의 바람이 없어도 이런저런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마치 바람 없는 날에 연을 날리는 것처럼 매번 달리다가 지치고 좌절만 깊어갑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성령에 기다리고 사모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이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 강림주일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배가 중요하지만 오늘 성령 강림주일 예배는 성령 충만받고 돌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라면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오십 일째 되는 날로 마가다락방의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오순절에 강한 성령을 체험하며 성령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을 기념하는 것을 지키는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하늘에서 단비까지 주룩주룩 내려주시니 성령의 소리가 빗소리보다 더 크게 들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인도할 때 우리 최명환 집사님 말씀한 것처럼 성령의 소리가 크게 크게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모두가 다 성령의 소리를 듣고 가셔야 됩니다. 빗소리만 듣고 가지 말고 성령의 소리를 듣고 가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탄절에 비해 성령 강림절을 아는 사람은 그리스도인 중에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령님과 절친하지 않으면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누구와 친해야 돼? 성령님과 절친, 절실히 친한 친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과 거리가 멀면 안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와 거리가 멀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십자가의 은혜, 성령의 충만과 가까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과 내가 남남이면 안 돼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성경은 시므온을 소개하면서 계속해서 성령님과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시작부터 성령으로 시작합니다. 한마디로 시므온은 성령에 이끌려 산 사람. 아멘. 성령과 절친이었다 그 말입니다. 시므온이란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할렐루야. 시므온은 한평생 장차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희망으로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기쁨과 감사로 삶을 마무리합니다. 자, 시므온은 비록 나이든, 나이는 들었지만 우리에게 가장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에요. 첫 번째, 성령의 임재를 누리며 살아온 시므온. 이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성령의 임재를 누리며 살아온 시므온. 아멘.
시므온은 행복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었던 비결은 의롭고 경건하여 성령이 그에 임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스스로의 행위로는 여러분 결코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는 더욱 없습니다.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그 위에 임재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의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자기 노력으로 의롭게 되려고 몸부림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칭의라고 부릅니다. 일컬음을 받았다는 뜻이죠. 시므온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라 인정받았을 때 성령이 누구 위에? 그 위에, 시므온 위에 계시더라. 새 번역은 성령이 그에게 임하여 계셨다라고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주의 영이시니, 주는 영이시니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시므온은 나이가 많은 노인이지만 확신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위로를 기다리며 평생을 소망 중에 인내하며 끈기를 가졌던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힘들고 외롭고 지쳐있지는 않습니까? 시므온처럼 조금만 기다려 보십시다. 예수님이 오셔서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중요한 미덕은, 그래서 신앙생활의 미덕은 인내하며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모두가 다 참는 데서부터 시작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을 기다리죠. 야곱은 이십일 년을 기다린 나머지 금의 환향에서 형제와 화해를 합니다. 요셉은 십삼 년을 기다려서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팔십 년을 기다려서 출애굽의 영도자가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는데 걸린 기간은 무려 사백삼십 년 걸렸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 지나서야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노아는 산꼭대기에서 배를 만들면서 무려 백이십 년 동안 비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그 생텍쥐페리가 쓴 어린 왕자 아시죠? 이 어린 왕자에 보면 이런 문구가 하나 있어요. 여우와 어린 왕자가 만나는데 여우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네 시에 만나기로 약속을 했으면 나는 세 시부터 마음이 설레, 설레게 된다. 참 의미 있는 이야기죠. 참으로 아름다운 만남은 설렘을 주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저는 우리 예배가 한 시간 전부터 설레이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적어도 주일이면 주일 전날 토요일부터 내일 예배가 기다려지고 어떤 말씀을 주실까, 사랑하는 교우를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는 마음으로 토요일부터 설레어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지야, 토요일 날부터 예배가 설레어지니? 저는 여러분들이 토요일부터 주일이 기다려지고 성도들을 볼 것만 생각하면 행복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예배가 됐으면 좋겠어요. 장로님 보는 것이 행복하고 권사님 보는 게 행복하고 집사님들, 청년들 보는 것이 너무나 행복해서 토요일 잠이 안 오고 설쳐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토요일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기다려봅시다. 반드시 밀물때가 오고야 말 것입니다. 반드시 좋은 날도 함께 올 것입니다. 희망을 버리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낙심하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왜? 여러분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성령은 결코 포기하게 하지 않습니다. 누가 포기하게 해요? 그렇죠. 사단은 나를 포기하게 하지만 성령은 나를 끌고 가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이기겠습니까? 성령이 이기겠습니까? 물어보나 마나 성령이 이깁니다. 그러므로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항상 인내하며 앞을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의 지시를 따라 살아온 시므온입니다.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육 절 다 같이 시작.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들이요, 성령의 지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시므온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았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성령의 지시를 받을 만큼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사람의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성령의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성령의 사람 됩시다. 성령의 사람 됩시다. 성령의 사람 됩시다. 할렐루야. 기왕 믿음 생활하는 거 대충대충 어영부영하지 말고 좀 거룩한 욕심을 냈으면 좋겠어요. 무슨 욕심? 거룩한 욕심. 여러분, 거룩한 욕심이 뭔지 알지요? 지금까지는 큰 소리로 기도 한번 제대로 부르짖지 못했다면 나도 두 손 들고 눈물 흘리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이것도 거룩한 욕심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대한 욕심, 나도 저렇게 서고사님처럼 기도 은혜스럽게 잘해야 되지, 나도 그렇게 해봐야 되지. 아멘. 나도 저렇게 장로님처럼 집사님처럼 찬양의 거룩한 욕심을 가져봐야 되지, 나도 저렇게 눈물을 흘리며 은혜를 받아봐야지. 이런 욕심을 좀 가져보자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거룩한 욕심. 맨날 욕, 물질 욕심만 갖지 말고, 권력 욕심만 갖지 말고, 그런 욕심 버리지 말고, 그거 잠깐이에요. 돈이라는 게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예요. 그런 욕심 여러분 너무 지나치게 부리지 마세요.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나이가 들수록 염려가 더 많아. 저도 나이를 먹어보니까 갈수록 염려가 더 많아. 또 이게 고집은 더 세죠. 나이 먹을수록. 또 나이 먹을수록 욕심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욕심이 더 많아져. 끝까지 붙잡고 있으려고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염려와 근심이 늘어납니다. 여러분, 갈수록 염려와 근심이 늘어난다면 나이가 먹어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노후에 대한 염려, 건강에 대한 염려, 자식들에 대한 염려, 여러분 안에 염려가 많아지면 나도 늙어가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병도 아니에요. 나이가 들수록 뭐만 늘어요? 고집만 늘어요. 자존심은, 자존심은 더 강해져요. 그래서 지는 것 싫어하고 뭐든지 자기 주장대로만 하려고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자 하고 고집 부리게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나이 먹는다는 증거예요. 또 나이 들수록 욕심은 많아져요. 내 손에 쥐고 있어야 안심이 된대. 그래서 자꾸 내 것으로 만들려는 욕심이 늘어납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염려, 고집, 욕심이 늘어나고 있다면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구나 여기시면 됩니다. 종종 여러분 사람들 가운데 그런 말들 많이 하더라고요. 나이가 들수록 지갑은 열고 입은 닫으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본인도 지갑은 닫아.
시므온은 나이가 들수록 의롭고 경건한 자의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위로를 기다리는 겸손함으로 살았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다스림 가운데 거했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한 자는 하나님의 비전을 붙잡고 살아요. 뭘 붙잡아? 하나님의 비전을 붙잡고 삽니다. 성령 충만한 자는 육신의 삶에 매이지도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자는 무엇을 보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성령이 임하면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가를 보여주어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성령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나이 든 자들은 꿈을 꾼다고 말합시다. 성령 충만한 자는 나이와 상관없이 꿈을 꾸고 사는 거예요. 시므온의 꿈은 무엇입니까? 같은 꿈이라도 생각이 달라요. 여러분의 꿈과 세상 사람들의 꿈과 그리스도인의 꿈과 오늘 본문의 시므온의 꾸는 꿈이 달라요. 시므온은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 꿈을 꿉니다. 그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희망, 그것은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설레이는 마음으로 성전을 기웃기웃거리는데 마침 그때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성령께서 주시는 사인을 받고 예수님의 아버지, 육신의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에게 아이를 자세히, 아이를 자세히 안아보고 싶다고 부탁을 합니다. 좀 안아보고 싶다고. 시므온은 아이를 안고 예수님을 안고 축복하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날 성전에 시므온 말고 예수님을 알아본 할머니가 또 한 분 계세요. 누군지 아십니까? 이건 정말 성경을 아시는 분이야. 누구예요? 할렐루야. 안나. 여러분들 대답하려고 그랬죠? 안나. 안나 할머니는 나이 많은 자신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그곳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주셨음을 선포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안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언해 주시던 선지자로 묘사하고 있고, 몇 살에 결혼했는지는 모르지만 결혼 후 칠 년 만에 남편이 죽고 혼자서 팔십사 살이 되도록 혼자 살면서 성전 중심으로 살았고, 성전에서 금식과 철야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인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노년을 예수님 만나고 평생 성전에 살다 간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 그곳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안나 할머니와 시므온 할아버지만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분을 증거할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시므온 안나를 설명할 때 의인, 경건, 성전 중심, 기도 중심 그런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죠? 어떤 사람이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 어떤 사람이 성령 충만하냐, 의인, 경건, 성전 중심, 기도 중심, 그런 말과 똑같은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감정적 충동에 이끌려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비롯해서 이기적인 계산에 이끌려 삽니다. 때로는 욕심에 이끌려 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령의 지시를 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충동에 이끌려 우왕좌왕하는 것보다 성령의 지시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님의 지시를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성령님의 지시하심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기대하고 바라야 되는데 성령님의 지시하심을 기대하지 않고 오히려 성령의 지시를 무시해버려요. 더 큰 이유는 성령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으면, 주님께 기도, 기도했으면 일단 기도 끝나면 어떻게 돼요? 그렇지요. 기도 끝나면 주님이 사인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나는 기도해놓고 주님과 사인 없이 내 마음대로 행동을 해버리면 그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디자인하기 위해서 설계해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를 향해 품고 계신 계획이 아무 관심도 없이 자기 계획대로 그때그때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하며 살아갑니다.
그 고든 맥도날드라는 사람이 이런 책을 하나 썼죠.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이 책에 보면 사람들을 두 종류로 분류했습니다. 쫓겨다니는 사람과 부름받은 사람. 쫓겨다니는 사람과 부름받은 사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자신의 내면 세계 질서를 회복하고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쫓겨다니는 사람 되지 말고 세상 일에 너무너무 분주하지 말고 주님의 부르심을 알고 믿음으로 응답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쫓겨다니는 자가 아니라 부름받은 자가 되기를 축복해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쫓겨다니는 자가 아니라 부름받은 자의 삶을 살자. 아멘. 여러분에게 성령님은 어떤 지시를 하셨습니까? 저는 목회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교회를 개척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지시하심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 여기까지 왔죠. 때로는 저 나름대로 불안함과 두려움이 앞을 가로막았지만 성령님의 지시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가 보니까 최선의 담을 살았던 겁니다. 물론 믿음이 작아 머뭇거리며 불순종하며 더 큰 축복을 놓치고 후회한 때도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나 같은 부족한 사람이 사랑 귀한 교우들을 만나서 이만큼 복을 받고 귀하게 쓰임받은 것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덕분입니다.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 교회 안에서 아름답게 쓰임받고 나름대로의 봉사하고 있는 것 주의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내게는 성령님이 아무런 지시를 않는다고 여기시는 분이 계십니까? 세상의 분주함을 내려놓고 조용히 기도하며 그분이 말씀하시도록 기다려보면 어떨까요? 성령님의 지시하는 음성을 반드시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지시를 받으면 흔들리지 말고 그 지시를 굳게 붙들고 순종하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한번 또 읽어봅시다. 시작. 아멘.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며 살아온 시므온입니다. 시므온은 그날 성령님의 인도로 성전에 들어가죠. 그랬더니 마침 그 시간에 마리아 요셉이 율법이 정한 아기의 정렬 행식을 행하고자 아기 예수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바로 그때 시므온의 심령이 성령으로 뜨겁게 감동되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성전에 들어오는 것 자체가 성령의 감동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성전에 발걸음을 옮긴 것 자체가 성령의 감동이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시므온은 달려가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므온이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성전에 들어갔을 때 마침 아기 예수님도 들어오셨습니다. 이 얼마나 절묘하고 기막힌 타이밍입니까? 만약 그 순간을 경험하지 못하였다면 시므온의 인생은 아무리 오래 살았어도 부유했어도 출세했어도 허무하기 짝이 없는 인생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하나님이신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한없이 행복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보람과 의미를 그 순간에 다 만끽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누가 하나님을 자신의 품에 안아볼 수 있을까? 세상에 자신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며 눈을 감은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시므온은 지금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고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된 경험을 맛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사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설교를 듣다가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뜨겁게 하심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 중에 제 메시지를 듣다가 가슴이 뜨거워지고 회개 역사가 나타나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런 간절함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씀 전할 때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다는데 그 당시에는 좋은 환경도 아니었을 텐데 이런 앰프 시설과 좋은 의자도 아니었을 텐데 삼천 명이 회개했다니, 지금처럼 음향시설도 좋고 쾌적한 분위기에서 말씀 전하는데 삼천 명인커녕 세 명만 회개하고 돌아와도 큰 능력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정말 세 사람만 회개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세 사람이 바로 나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중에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가 분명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어느 순간에 헌신하도록, 용서하도록, 사랑하도록 성령님이 감동에 사로잡힐 때가 분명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내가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용서하지 않으리라 그 마음에 경영했다가도 성령 때문에 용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저희는 사랑할래야 사랑할 수 없어라고 그렇게 입으로 시인했던 사람이 성령 충만한 순간에 그래 내가 사랑하리라. 여러분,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찾아올 때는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즉각 반응해야 돼요. 오, 성령님 이 생각을 주셨구나. 집에 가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봐야지. 그게 아니라니까. 이게 성령님의 응당이 응답이라고 생각하면 즉각 반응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 감동하실 때 즉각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머뭇거리고 갈등하다가 감동을 소멸시키면 그것은 뭐예요? 죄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니까 성령을 소멸치 말며, 성령님이 감동하시는 순간이야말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절묘한 타이밍인 것입니다. 사단이 순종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겠지만 결단하고 감동하심에 즉시 순종하십시오. 성령님의 인도하심 받기 바랍니다. 시므온처럼 성령님의 감동에 따라 예수님을 품에 안으십시오. 성령의 감동에 따라 찬양하십시오. 여러분, 찬양할 때도요, 성령에 의해 찬양하는 건 달라요. 기도하는 것도 성령의 감동에, 누군가를 축복할 때도 성령의 감동에 따라 축복하십시오. 그리고 기뻐할 때도 성령의 감동에 따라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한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사람 시므온처럼 성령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고 경건한 생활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상태를 늘 유지하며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성령 강림절을 맞이하여 시므온처럼 성령의 임재를 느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의 생활이 경건한 생활을 통해 성령 충만한 상태를 늘 유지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